3학년 받아쓰기. 문장은 두 번씩 들려드립니다. 잘 듣고 받아쓴 후 정답을 바로 확인해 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1번 문제.
몸속으로 끊임없이 돌고.
몸속으로 끊임없이 돌고. 정답은 몸속으로 끊임없이 돌고. 2번 문제.
환하게 불도 밝혀놓았어.
환하게 불도 밝혀 놓았어. 정답은 환하게 불도 밝혀 놓았어. 3번 문제.
입구에 쌓인 쓰레기 때문에.
입구에 쌓인 쓰레기 때문에. 정답은 입구에 쌓인 쓰레기 때문에. 4번 문제.
품삯은 무슨 뜻일까?
품삯은 무슨 뜻일까? 정답은 품삯은 무슨 뜻일까? 5번 문제.
다른 이름을 덧붙이기도 해요.
다른 이름을 덧붙이기도 해요. 정답은 다른 이름을 덧붙이기도 해요. 6번 문제.
한글 자음을 차례대로 두되.
한글 자음을 차례대로 두되. 정답은 한글 자음을 차례대로 두되. 7번 문제.
경계에 가까운 바깥쪽 부분.
경계에 가까운 바깥쪽 부분. 정답은 경계에 가까운 바깥쪽 부분. 8번 문제.
잔디밭에서 둘씩 짝을 지어.
잔디밭에서 둘씩 짝을 지어. 정답은 잔디밭에서 둘씩 짝을 지어. 9번 문제.
잘 붙지 않도록 까슬까슬한.
잘 붙지 않도록 까슬까슬한. 정답은 잘 붙지 않도록 까슬까슬한. 10번 문제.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정답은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